이거는 잡기 쉽죠. 보세요. A 회사와 B 회사 생산하는 USB 메모리에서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각각 5% X%. 오류가 발생할 확률 밑줄 딱 치시고,
5% 그것이 A일 때
얘는 뭐냐면 여기까지죠?
그 뭐냐 밑에 A 들어가고 그 위에
네.
종속. 네. 어? 갑자기? 아까 그 있었는데. 조건부 확률.
네, 그렇죠. 보세요. 네, 아무튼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각각 5%, 각각 뭐라고요? X%이다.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? 지금 맞지? 네. 그 다음에 A 회사의 USB 메모리 20개와 B 회사의 USB 메모리 30개 중 임의로 한 개를 뽑아. 맞죠? 이거는 뭐야? 앞에서 문제는 뭐냐면 A, B 두 개의 주머니가 있는데 두 개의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를 뽑아 흰 구슬 두 개를 뽑을 확률 기억나나요? 똑같아요. A 회사 메모리 20개와 B 회사 메모리 30개 있는데 임의로 한 개 뽑는다는 말은 50개 중에 20개 또는 50개 중에 30개 이제 되겠죠?
50개 중에
오류가 발생했대요. 자, 오류 발생이잖아. 예. 6번입니다. 172번이고요. 자, 오류 발생. 자, 학교 시험 문제는 두 개 물어봐요. 이렇게. 첫 번째 문제는 오류가 발생할 확률을 구하시오. 이렇게만 물어보는 문제도 있어요. 네. 오케이. 근데 그렇게 물어보면 한 개만 물어볼 수 있으니까, 오류가 발생했을 때 그게 A 회사 제품의 확률을 물어보겠죠. 그럼 둘 다 물어볼 수 있으니까.
예.
네. 오류가 발생할 확률은 뭐죠? A 회사 메모리를 선택해서 오류 더하기 B 회사 메모리를 선택해서 오류 되겠죠.
네.
그런데 그게 A 회사 제품인 거 물어봤으니까 아, 이건 조건부구나. 얘가 어떻게 한다고요?
올려.
분자로 이렇게 올라온다. 오케이?
예.
일단 이걸 먼저 적고, 그러니까 오류가 발생 확률하면 이 두 개 더하면 끝이에요.
예.
오케이? 근데 그때 그게 A 회사 제품 확률 물어봤으니까 오케이, 얘라도 올린다는 거죠. 그러면 A 회사니까 50분의 얼마?
50분의 1.
어?
아니지.
50분의 얼마?
2. 20. 20.
몇 개야?
20. 20. 20개. 예.
20개 중에서 그럼 오류는 얼마다? 100분의 5 더하기 50분의 얼마?
5. 30.
30 곱하기 약분하지 마
100분의 X.
하시고 얘가 그대로 올라가시고 아직까지 약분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뭐 한다?
올려.
그게 얼마다?
14분의
14분의 100. 자, 그럼 약분할 필요가 없죠. 지금 아직까지는 이런 거 다 날라가죠.
네.
이건 다 날라가잖아.
네.
남는 게 뭐가 남죠? 100 플러스 30x 분의 100 나오겠죠.
더하기 30 X분의 100이 네.
이게 얼마다?
14분의
14분의 5다. 되겠죠.
됐네요. 좋아. 이건 날릴 수 있겠죠? 한 개는 한 개 날릴 수 있다. 됐죠? 네. 얼마다? 140은 50에 얼마다? 15x고 얼마다? 90은 15x고 x는 6이다.
X는 6.
이렇게. <coughs> 조금 확률 문제죠. <coughs>
저건 어디 되나?
네. 근데 그게 오류가 발생할 확률은 이런 거는 보통 또 독립시행 문제로도 많이 물어봐요. 근데 불량률, 네, 이런 건 다 독립시행이죠. 알겠어요? 네. 그렇게 물어봅니다. 근데 얘는 지금 조건부로 나온 거예요. 나중에 독립시행의 확률인 것도 될 수 있어요. 밑에 보면 10번 같은 경우에는 불량률이 5%인 제품을 5개 구매할 때 물어봤잖아요. 이거는 독립시행인 거죠. 여기서는. 알겠어요? 4개 이상 불량률이니까 어떻게 돼? 4개, 5개.
다섯 개.
4개라는 말은 어떻게 하는 거야?
5, C 4에 20,
5C4. 네, 100분의 5의 4제곱, 100분의 95의 1제곱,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?
95에
맞나요? 아무튼 그렇습니다. 또!